경복궁역 상고심 대응 변호사 조력. 상고심은 판결에 대해 다시 한번 법원이 판단하는 중요한 절차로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고심에 대한 이해와 준비가 부족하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경험 많은 변호사의 조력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선 상고심의 핵심은 법리적 오류나 사실관계에 중대한 오해가 있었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고심에 적합한 주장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상고를 고려하신다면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기존 판결에 대한 분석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법리적 오류를 제시하셔야 합니다. 상고심에서는 새로운 증거를 제출하기 어려우므로 이미 제출된 증거와 주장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이 중요합니다. 법원의 판단을 바꾸기 위해서는 심도 깊은 법적 분석과 함께 가능한 모든 법리적 근거를 마련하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상고심은 첫 판결과는 다른 법적 기준으로 판단되므로 기존의 판결에 대해 신중히 검토하고 변호사의 정확한 의견을 받아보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고심 대응에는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변호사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한데 서둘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